반갑습니다. 오늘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보겠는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십니다. 매우 지혜로운 두로는 강력한 요새와 활발한 해상무역을 통해서 큰 부를 축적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교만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이스라엘을 괴롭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로를 동경하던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아스돗은 두로의 멸망에 크게 놀라지만 그들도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의 심판을 약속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내 집을 둘러 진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사모하면 하나님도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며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왕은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의 구원을 베풀게 될 것입니다. 그는 힘으로 군림하는 세상 왕들과는 달리 겸손함으로 세상의 화평을 전할 것인데요. 스가랴가 예언한 지 약 500여 년 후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약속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시아 왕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포로로 잡혀 있으나 희망을 잃지 않은 자들에게 고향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두 배의 회복의 약속을 하시고 계시는데요. 그날이 오면 유다는 다시 하나님의 활이 되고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화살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무기 삼으시며 회오리 바람을 타고 진군하셔서 원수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양떼처럼 구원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땅에 정착시켜서 보석처럼 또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차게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